까꿍아 밴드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라꾸분 실물은 멋있는데 영상으로는 약간 위아래 언밸런스가 안 나오기도, 언밸런스가 안 맞기도 하네요. 색감이 이런 색감인데 후레쉬 한번 켜볼까요? 이런 더 흐릿하게 보이네요. 좀 더 화면보다는 좀 더 짙은 색인데 오늘 요 아이 제가 샘플로 한번 빼보았답니다. 영상으로 찍으니까 요렇게 찍으니까 정면으로 보이는 느낌이군요. 제가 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멋지게 색감도 안료도 이렇게 멋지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뚜벅이 다리처럼 나온 신상입니다. 여러분 감상해보세요. 우리 까꿍아 가족 밴드 여러분, 이렇게 라꾸를 공동으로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진 작품들을 구매하신 여러분 늘 감사합니다. 제 머릿속에 정말 무궁무진한 디자인들이 참 많아요. 근데 이걸 성급하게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러면은 너무 힘들고 제 머릿속에서 나온 디자인은 이제 한 30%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라꾸분을 한 지는 거의 한 좀 세월이 좀 흘렀죠. 흘렀는데 지금보다는 앞으로 더 멋진 라꾸분의 디자인과 색감이 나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대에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멋진 디자인과 색감을 연출할 것인데 여러분 기대하셔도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색감 보이시죠? 지금 화면으로 보니까 이 검정색이 굉장히 매력 포인트로 보이네요. 실물은 더더욱 멋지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아이는 새로 나온 신상이었습니다. 많은 사랑과 많은 관심과 사랑과 이렇게 라꾸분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늘 감사하며 제 영상을 보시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꾸는 힐링입니다. 그리고 다육이에 좋은 취미를 가지신 여러분들에게 더 멋진 라꾸분을 공급해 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